이 팀장의 최저가 트럭.
안녕하세요. 지입 전문 컨설턴트 박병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알맨 이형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딥니까?
어디가 어디가? 여긴 한강입니다.
여기 한강입니다.
네.
네, 그 또 제가 또 요 나름 유튜버로서 어, 장비들을 구매를 하러 왔다가 여기서 좀 촬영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왔는데 촬영 장소가 딱히 많지가 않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 뭐야, 지난번에 이 노부스랑 메가트럭에 이어서 볼보를 올렸었잖아요.
네. 예.
에프엘 모델을.
네. 네.
어, 국산 차량보다 어떻게 보면 반응이 훨씬 더 좋았던 결과가 좀 나왔습니다.
우리 모두의 욕망이란 게 있죠.
용.
영어로는 desire라고 하는데, 어, 사람은 난 다른 사람과의 약간 차별점을 두고 싶어 하고 그런 감정이 조금씩은 있겠죠.
네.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비싼 돈 주더라도 명품을 찾는 이유가 그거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어, 금액 차이가 좀 더 나, 옛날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불과 한 오, 육 년 전만 보더라도 좀 가성비, 그러니까는 돈이 좀 최대한 덜 들어가고 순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게 주 관점이었으면, 요즘에는 내가 이제 아무래도 사는 곳이고 집이 있지만은 차량이 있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러한 어떠한 가치를 좀 더 중요시하니까 아무래도 외제차라던가 뭐 보여드렸던 볼보 같은 차량들이 월 할부금이 조금 더 높게 나오더라도 타겠다 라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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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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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좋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도 최저가 트럭 아, 이제 시작해 볼 건데, 오늘은 어떤 차입니까?
예. 네. 음. 오늘은 그 외제차입니다.
네, 외제차 똑같이.
아, 예, 볼보 트럭에 이어서 어, 오늘 사 편이죠?
네, 네, 만트럭.
만 트럭입니다. 예. 아니면 지금 이제 광고 영상 나갈 거예요.
네. <laughs> 그 만트럭 같은 경우는 음, 최근에 좀 말이 많지 않습니까?
네. 음. 이천십팔 년도부터 문제가 있었죠.
네, 난리가 났었죠, 아주.
예. 예.
네.
그게 이제 그 만트럭, 뭐 물론 이제 저희가 최저가 트럭을 얘기하면서 금액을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어, 어떻게 일련의 상황들 이런 것들도 좀 얘기를 하면 좋기 때문에 간략하게 얘기하자면은 만트럭이 진짜 엔진 쪽에 결함이 있다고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 실제로 리콜도 실시가 됐었고, 한 지금 삼천 대 정도 되는 가량 그 차량 대상들이 전부 다 리콜 대상이 되기도 했었고.
음. 네. 음. 네. 네. 근데 그 실질적으로 리콜이 되는데 굉장히 어려웠던 적도 있고 리콜이 안 됐던 적도 있다고 뉴스에서 봤었거든요.
네. 음. 당연하죠.
네네.
왜냐면은 차주분들은 일을 해야 되는데 그 거기에 이제 내가 어떻게 보면은 한 달 그 할부금을 나가기 위해서는 매일같이 이제 일을 하고 그다음에 일이 있는 곳에 가야 되는데 시간을 빼서 내가 억지로 그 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거기서부터 손해가 발생이 되니까 좀 많이 힘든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었죠.
네. 네. 음.
뭐 그렇다고 해서 만트럭이 지금 서비스 센터가 물론 지금은 좀 많아졌긴 했지만 그 당시 때 그 이제 엔진 결함이 발생이 됐을 때 그때 이제 막 서비스 센터가 많아진 것도 아니었고 출장도 어렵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좀 현실적인 부분에서 많이 부딪히는 그런 현상들이 많았었죠.
네. 네. 음. 어쨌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 만트럭이 어떤 모델인가요?
오늘 만트럭의 티지에스
티지에스 포 바이 투.
포 바이 투 예, 모델.
그러니까는 여태까지 해봤던 차량들과 동일한 사이즈죠?
음. 어, 동일한 사이즈인데 적재함 길이가 좀 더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길다.
이거를 감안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적재함 길이가 어느 정도 나오는 차입니까, 그러면?
적-, 적재함 길이가 칠 점 칠 미터부터 그 다음에 이제 팔 점 팔 미터까지 나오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볼보 차량이랑은 어떻게 보면 같네요.
그렇죠. 볼보차.
네, 팔 미터 팔십 기준으로 해서 똑같이 wing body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어차피 이제 윙 가격은 네 번째 보시는 분들은 다 알 거니까 천육백오십만 원 고정으로 시켜놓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자,
이놈의 핸드폰은 안 되는 날이 없어.
그 숫자를 다 외우실 수 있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자, 먼저 이제 그 차량가, 차량가액은 일억 천팔백만 원.
좋습니다. 차량가 일억 천팔백만 원.
예, 여기서 이제 디씨가 들어가야겠죠.
네.
디씨가 지금 기준점으로 팔백만 원이 들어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팔백만 원. 근데 이 디씨라는 거는 최소 할인단이 더 받을 수도 있는 거죠?
네. 그거는 영업사원의 재량이라고 생각하면은 좀 위험한 발언인가?
재량이지 않을까? 아니 뭐 만트럭 딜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어쨌든 그 회사에 정해진 금액이 있으니까.
예.
예, 어쨌든 예, 회사에, 예, 예, 정해진 금액이 있습니다.
어쨌든 팔백만 원 디씨를 받을 수 있다. 네.
그래서 팔백만 원 디씨 받고 특장을 천육백오십만 원 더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총 금액이 일억 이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네. 일억 이천육백오십만 원.
육백오십만 원. 예, 근데 마찬가지로 부가세 떼야겠죠?
그렇죠.
예, 부가세를 떼고 남은 금액은 일억 천사백구십팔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네.
네, 뭐 지금 기억 못 하셔도 돼요.
네.
어차피 여기 자막 다 띄워주실 거니까.
일억 천.
예, 일억 천사백구십팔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네.
네, 조금 더 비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볼보차보다 좀 더 비싸네요. 음, 할부금으로 하면 어느 정도 나올까요?
육십구 개월 할부를 기준점으로 잡았을 때 월 할부금이 백팔십육만 삼천삼십 원입니다.
야, 백팔십만 원이요?
네.
와, 세다. 진짜 세네요.
여기서 이런 말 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그 볼보 트럭이 외제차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이유가 또 있기도 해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가격대나 솔직히 이제 좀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가격대를 받고 한 번쯤은 망설이지 않을까.
음. 네. 네. 음.
예.
그러면은 차량의 만트럭 티지에스의 장점은 뭡니까?
네. 예. 티지에스의 장점이요.
네. 모델 특징이나 뭐.
일단은 그 만트럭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볼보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엔진 결함이 없었으면은 아마 그 볼보만큼 이제 인정을 받지 않았을까.
음. 네. 네.
물론 볼보가 문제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좀 만트럭이 좀 크게 한번 터졌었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을 생각해 본다면은 어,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근데 만약에 그게 없었다면은 유럽에서 생산되는 뭐 다른 차량들이 있죠.
네네. 네. 네. 네.
벤츠도 원산지가 유럽이고, 그 다음에 이제 스카니아도 유럽이고, 볼보도 유럽이고, 만트럭도 유럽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유럽의 기술력은 좋습니다.
네.
예.
음.
이천십팔 년도에 만트럭 사장이 그러니까 이제 공격적으로 좀 마케팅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그 세-, 승용차든 아니면 화물차든 신차를 사게 되면 보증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보증 기간에다가 플러스 칠 년 그리고 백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기존에 있던 차주들도 똑같이 이제 칠 년, 칠 년간의 보증 기간 그리고 백만 킬로의 보증 기간을 약속해 주겠다.
음, 그렇죠. 음. 네. 음. 음. 네.
참 공격적으로 마케팅은 잘했어요.
네.
칠 년에 백만 킬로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비교를 해보면 어, 볼보 같은 경우에는 할부금이 얼마, 한 달에 한 이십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났었거든요.
네. 그렇죠.
국내 브랜드의 차보다.
네.
그런데 이거는 상당히 높단 말이에요.
음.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라고 보면 어떤 생각을 좀 해볼까요, 이거?
음, 음. 제가 저번 화에서도 얘기했었지만 트럭의, 트럭의 선택은 개인이 선택입니다.
네, 편집됐습니다. 예. 개인의 취향이다 또.
네. 그리고 제가 어느 차를 솔직히 지지하고 그러고 싶은 생각이 단 일도 없기 때문에, 하나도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순수한 마음에서 이제 그냥 그 가격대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격이 어떻게 뭐 한 달에 월 할부금이 어떻게 빠져나가고 그 차량의 성능이 어떤지 여기에만 딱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브랜드를 잘 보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음.
사실 준비해온 내용이 더 있는데 그 만트럭 관련해갖고 엔진 부품이나 이런 것들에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도 제가 좀 쭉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예?
예. 네. 음. 해보세요. 해보세요.
<laughs> 만트럭에서 그 이천십팔 년도 때 나왔던 엔진의 문제 중 크게 나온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예. 음. 네.
먼저 첫 번째로는 그 냉각수 오염이고요.
냉각수.
냉각수 침전물이 발생이 됐다. 이거, 이것이 지금, 예, 핵심적인 포인트가 한 가지고, 두 번째는 오일 separator에 문제가 생긴다.
아, 심각한 거죠. 음.
예.
음.
예, 그 두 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보통 이제 그 냉각수라는 것은 열을, 온, 엔진의 온도의 열을 낮춰주는 일을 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그 냉각수에 문제가 생기면은 냉각 효율이 제대로 동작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엔진이 자연스럽게 열을 받게 되고, 엔진에서 열을 받게 되면은 당연히 엔진에 문제가 생기겠죠.
네. 그렇죠.
사람도 몸에 문제가 있으면 열이 나듯이 차량도 열이 좀 많이 난다 그러면은 문제가 발생이 됐다는 증거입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문제가 한번 발, 그 짚은 적, 짚고 넘어간 적이 있었고, 아, 사실, 사실 이거는 뭐 정확한 팩트는 없어요.
음. 네네네.
왜냐면 그 만트럭 그 안쪽에 공장에 들어가서 그쪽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한 것을 인용해 왔기 때문에.
네. 아마 차주분들이라면 뭐 정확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네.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 오일 separator 같은 경우에는 그 엔진 오일이 이제 피스톤의 왕복 운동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 도와주는 윤활 작용 같은 것을 하는데, 문제는 이제 그 이렇게 막 열, 화물차, 특히 경유를 사용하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연비를 올리기 위해서 배기가스를 한 번 더 순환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아니요, 그건 배출이고, 그건 디피에프는 배출 장치에 달려 있는 거고, 이게 그 배기가스가 한 번 나오면은 그걸 다시 이제 한 번 더 재사용하는 거예요.
디피에프가 들어가죠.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연비를 좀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그런 기능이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게 한번 연소실에 들어갔다 나온 공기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뭐 공기 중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오일 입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게 오일 separator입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 오일 separator에 그 입자들이 붙어갖고 굳어서 이 팬이 제대로 동작을 하지 않는 거죠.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연소실에서 나온 가스가 오일이 오일을 머금 채로 다시 한번 연소실로 들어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네. 음.
그러면은 그 연소실에서는 생각했던 것보다 기름이 더 많이 들어왔으니까 더 잘 터지게 되겠죠. 잘 터지게 되면 마찬가지로 그 엔진 자체에 열도 좀 많이 발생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피스톤 운동을 하는, 열심히 하고 있는 그 피스톤 자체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솔, 뭐, 툭 까놓고 말해서 과부하가 걸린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예, 엔진 자체에 열이 굉장히 많아버리는 증상들이 그냥 복합적으로 겹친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엔진에 문제가 발생이 되고, 엔진에 문제가 발생이 되면은 아까 말씀해 주신 디피에프 그리고 에스씨알 이쪽에도 이제 문제가 같이 발생이 되는 거죠.
네. 음. 그렇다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이 수정이 되면 만트럭은 충분히 좋은 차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네. 네. 네.
아, 간단하네요.
네.
예.
왜냐면 역사가 깊은 차니까요.
그렇죠.
네.
역사가 반증하는 거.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데이터가 축적이 되면 안 좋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음. 아마 그것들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은 만트럭이 조금 더 좋은 차가 되지 않을까.
예. 음.
확실하게 해결하고 남고, 그다음에 이 부분에 있어서, 예.
네. 확실하게 해결을 하고 공식적으로 사과를 똑바로 해야죠.
공식적으로 상한 게 리콜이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만트럭이 앞으로도 더 성장할 기회가 또 많다는 그런 이야기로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여기까지 어, 오늘은 만 티지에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네. 네.
다음에 또 즐거운 차, 또 재밌는 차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 지입 전문 컨설턴트 박병철이었고요.
저는 지알맨 이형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팀장의 최저가 트럭.